안 돼. 언제, 언제.
해봐.
옛날, 어느 날 핸드폰이랑 장난감이 찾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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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핸드폰, 핸드폰 장난감은 예쁘게 싸, 예, 예쁘게 놀았지요.
음, 음,
그런데 어느 날,
음, 음,
어느 날 새가, 새가 있었어요.
음,
이젠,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끝이야, 끝.
음. 엥? <laughs> 끝이야?
응.
음,
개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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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는 핸드폰을 갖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어, 엄마 개미는 담맹이도 달팽이고 달팽이도 달팽이고 핸드폰을 갖고 있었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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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소방차도, 소방차도 핸드폰을 갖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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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그런데 핸드폰, 소방차.
음, 음,
그래서 헬리콥터가 두두두두. 그래서,
음,
그래서, 그래서 빵빵이도 나타났어요.
음, 음. <laughs>
끝.
또.
그, 옛날 엄마랑 누나가 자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저는 안 듣고 싶었지요.
음, 음,
이제는 이 슈퍼에 나타났어요.
음.
자야 왜 그러니?
음.
끝.
<laughs>
<laughs>
잠을 안 자고 싶어. 끝이야?
음,
그게 뭐야? 정말 재밌다.
음, 얘는 기가 소방차랑 재미가 살았어요.
음,
재미랑 소방차랑 로봇가 나타났어요. 로봇가 나타났어요.
음,
공룡도, 공룡은 친구들을 보총을 충충충충 싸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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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총을 총을 잡아먹었죠.
음, 음,
그래서 친구들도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손도 잡아먹었어요.
음,
그래서 그래서 새끼를 그런 그랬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아야 했어요. 끝.
재밌다, 재밌다.
옛날 옛날 선우가 살았어요.
응.
선우는 엄마를 가고 입었어요.
응. 응.
그래서 나는 엄마가 필요했어요.
응. 응.
그래서 엄마가 나타났어요.
응. 와!
한 아빠도 나타났어요.
와!
그래서
응.
누나도 나타났어요.
와!
그래서 헬리콥터는 머리 위에 올라갔어요.
어? 어. 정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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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있었어요? 끝.
끝! 안녕! 이게 뭔 소리? 이게 뭔 소리? 이게 뭔 소리?
아니야. 그만해줘.
이게 뭔 소리? 이게 뭔 소리? 어! 응가 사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힘을 내. 똥 싸려고 아까 방구 뿡 꼈어? 방구를 뿡 꼈어?
음, 음.
다 쌌어? 쌌어, 안 쌌어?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응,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응.
아이고, 못생겼어.
그만. 엄마 그만해줘. 그만해줘. 그만해요. 엄마 그만해. 그만해요. 엄마 그만해요.
알았다, 그만할게.
엄마 그만해 좀.
알았다.
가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넘어져서 할아버지 도와줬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너무 무거워서 쓰러졌어요. 그래서 그래서 핸드폰에 나타나서 어, 어, 킹카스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는 또 이번에 나타나서 킹카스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laughs>
끝!
뭐 하는 거야, 너?
찾는 건데?
뭘 찾는 거야? 거기 없어.
거기?
응.
어디 있어?
비밀이야. 너가 찾아야지, 술래니까.
저 못 참아.
못 찾아?
응. 아니 못 참아.
못 참아?
응.
왜?
무서우니까 못 참으니까.